어제 지수법칙 일, 이 번을 배웠는데 어제는 지수법칙 음, 곱의 법칙을 배웠어요. 예를 들어서 한번 써볼게요. 예를 들어서 이의 세제곱 곱하기 이의 오제곱은 이 개수가 이가 세 개가 곱해졌다는 뜻이에요. 세 개. 이 지수. 이가 다섯 개 곱해졌다는 뜻이어가지고 답이 어떻게 된다고 그랬죠? 이의 팔 제곱이 된다고 그랬어요. 팔 제곱이. 이 지수끼리 어쨌어요? 곱하, 곱하니까 삼하고 오를 더해서 여덟 개가 된다. 이렇게 썼어요. 어제는 곱의 법칙을 배웠는데 오늘은 나누기 법칙을 배울 거예요. 나누기. 그리고 곱할 때는 어쨌어요? 곱할 때는 더해줬어요. 더해줬으면 나누길 때는 어떻게 할까요? 반대로 빼줘야 돼요. 빼줘야 돼요. 이 빼준다는 게 여기 써져 있는데 전부 다 빼주다 보면 빼주다 보면 조금 어려우니까 일 번부터 보기 일 번부터 다시 할게요. 저기 이거 문자로 하면은 조금 어려워서 숫자로 하는 거, 아, 숫자로 하는 거 보기 일 번부터 할게요. 보기 일 번부터 일 번 봐보세요. 우리 그리고 팔, 팔 나누기 한번 써볼게요. 팔 나누기. 팔 나누기는 몇이에요? 사과 여덟 개를 두 사람이 나눠 먹으면 한 사람당 몇 개씩 먹을 수 있죠? 네 개씩 먹을 수 있죠. 답이 사예요. 사인데 어떻게 원래는 써야 되냐면 이분의 팔 이렇게 분수로 써야 돼요. 뒤에 있는 것이 희생을 해서 분모, 어미 모자 아래로 간다. 엄마는 항상 희생을 하는 존재고 분자, 앞에 있는 것은 분자, 아들 자자 위로 가는 거예요. 엄마가 희생해서 밑으로 가는 거예요. 뒤에 있는 것이 밑으로 가요. 그래서 이걸 약분해서 이, 일은 이, 이, 사, 팔 해서 답은 몇이에요? 일 분의, 일 분에는 쓰지 않고 분모에 있는 일은 쓰지 않고 답은 사 이렇게 쓰는 거예요. 그래서 사과 여덟 개를 두 사람이 나눠 먹었을 때는 답은 사예요. 네 개씩 먹을 수 있죠. 그러면은 이런 방식을 통해서 여기 봐보세요. 일 번, 일 번 이의 십이 제곱 나누기 이의 삼 제곱은 어떻게 쓴, 분수로 어떻게 써야 되겠죠? 뒤에 있는 것이 분모로 간다고 그랬죠? 밑으로. 밑으로 희생해서 이의 세제곱. 그럼 앞에 있는 것은 아들 자자. 그래서 이의 십이 제곱이 돼요. 여기를 분모, 여기는 분자. 근데 이것을 직접 써보면 이건 이가 몇 개 곱해졌다는 거예요. 이가 몇 개 곱해졌냐면 이가 세 개 곱해진 거예요. 이것은 분자는 이가 열두 개 곱해진 거예요. 열두 개.
이거 다 쓰기가 좀 그러겠죠. 열두 개, 열두 개. 열두 개를 직접 썼어요. 썼다고 생각을 하고 이제 약분을 해요. 약분하면 이 하나, 이 하나, 분모에 있는 이 하나하고 분자에 있는 이 하나가 없어지고 또 이 하나, 또 이 하나 없어져서 이가 지금 세 개가 분자에 없어졌어요. 분자에 있는 이가 세 개가 없어졌어요. 그럼 남는 거 열두 개에서 남는 거 몇 개일까요? 아홉 개가 남았어요. 그리고 분모에는 다 약분돼서 일만 남았어요. 근데 분모에 있는 일은 안 써주기로 했, 했기 때문에 답은 일 분에는 안 쓰고 이가 아홉 개 남았다는 걸 어떻게 쓰기로 했죠? 이의 구 제곱 했어요. 구 제곱 했어요. 여기는 쉬워요. 십이에서 나누기니까 삼을 빼니까 십이에서 삼을 빼니까 이의 구 제곱 이렇게 나왔어요. 그럼 이 번 볼게요. 이 번. A 여섯 개를 A 여섯 개로 나누면 답이 몇일까요? 원래 오 나누기 오는 몇이에요? 사과 다섯 개를 사람 다섯 명이 나눠 먹으려면은 한 개씩 먹을 수 있죠. 일이에요. 일. 이것도 똑같은 생각으로 하면은 당연히 일이에요. 일. 근데 아까처럼 빼면은 육 빼기 육은 영이 되잖아요. 지수가 영이 돼요. 이건 고등학교 때 배울 거니까 저희는 중학교 방식으로 배울게요. 아까처럼 다시 해볼게요. 분수로 써볼게요. 뒤에 있는 것이 밑으로 희생해서 분모로 간다고 그랬어요. A의 육 제곱. 앞에 있는 것은, 앞에 있는 것은 분자로 간다고 그랬어요. 분자. A 육 제곱. 그럼 A가 몇 개씩 써져 있어요? 여섯 개씩 써져 있죠. 여섯 개씩. 분모에도 여섯 개, 분자에도 여섯 개. 이렇게 써서, 써서 에이에이 약분되고 A끼리 다 약분되면 남는 게 없어요. 남는 게 없다고 영이라고 쓰면 안 되고 나누기는 항상 일로 쓰는 거예요. 일. 일분의 일인데 분모에 있는 일은 생략하니까 분자에 있는 일만 써서 답은 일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이제 아시겠죠? 똑같은 것을 똑같은 숫자로 나누면 답은 몇이 나오는 거예요? 일이 나오는 거예요. 그럼 세 번째 볼게요. 세 번째. 세 번째는 일 번은, 세 번째는 A의 오 제곱 나누기 A의 팔 제곱이 나왔어요. 그럼 아까처럼 써볼게요. 밑에 분모가, 어, 뒤에 있는 것이 분모로 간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A의 팔 제곱분의 분자는 A의 오 제곱이 돼요. 그럼 이걸 직접 써보면 분모에는 A가 몇 개 나왔어요? 여덟 개가 나왔어요. 둘, 셋, 다섯, 여섯, 오호, 일곱, 여덟.
그리고 여기 분모, 분자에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나왔죠? 그래서 A 하나 약분되고 A 하나 약분되고 A 하나 약분되고 약분되고 약분되지만 되니까 분모에, 분모에 A가 몇 개 남았냐면 세 개 남았어요. 분모에 세 개가 남고 분자에는 남는 게 없어도 영이라고 안 쓰고 일이라고 쓴다고 그랬죠? 그러면 답은 봐보세요. A의 세제곱분의 분모에 A의 세제곱이 남았고 일이 남았어요. 일이 됐어요. 이거 조금 어제보단 헷갈리실 거예요. 여기 다시 볼게요. 분자의 일은 생략할 수가 없어요. 아까 분모에 있는 일은 생략했죠. 분자에 있는 일은 생략할 수 없어요. 그냥 A의 세제곱 이렇게 쓰면 안 돼요. 일 꼭 써줘야 돼요. 이게 답이에요. 이게 답이고 일 번의 답은 여기 일 번의 답 이의 구 제곱, 이 번 답 이렇게, 삼 번 답 이렇게 나왔어요. 다시 볼게요. 십이에서 삼을 빼면 몇이에요? 구예요. 구에서 이의 구 제곱 됐어요. 육에서 육 빼면은 없어요. 없지만 나누기에서는 일이라고 쓴다고 그랬어요. 일 이렇게 일 똑같으니까. 똑같을 때는 일이라고 쓴다고 그랬어요. 오에서 팔 빼는 건 몇이었죠? 오 빼기 팔? 삼 그러시는 분들이 있을 건데 삼이 아니라 우리 마이너스 배웠죠? 다섯 개에서 여덟 개를 주려면은 마이너스 삼이 된다고 그랬어요. 오 빼기 팔은 마이너스 삼이죠. 근데 마이너스 삼일 때는 이렇게 앞에 숫자가 더 적을 때는 분모의 세 개를 남겨놓고 A의 세제곱분의 일 한다는 거 잊어먹지 마시고 문제 사 번 푸는 시간을 가질게요. 문제 사 번 한번 풀어보세요. 전부 다 문제 사 번 다 풀어보셨나요? 일단 할게요. 일 번부터 할게요. 일 번. 일 번 오의 십 제곱을 오의 세제곱으로 나눴을 때, 나눴을 때 오의 세제곱분의 오의 십 제곱이죠. 바로 하시는 분들도 있을 건데 여기 세 개가 있고 분모에 세 개가 있고 아무튼 뒤에 것은 분모로 가고 앞에 것은 분자로 가는 거 잊지 마시고요. 밑에는 세 개가 있고 오가 위에는 분자에는 열 개가 있어요. 오가 열 개가 있어요. 그럼 세 개하고 열 개를 나눠주니까 오의 몇 제곱이 남을까요? 분자에 오의 칠 제곱이 남아요. 여기는 없어져서 일이 남는다겠죠. 근데 분모의 일은 생략해서 답은 오의 칠 제곱으로 쓰기로 했어요. 이 번 볼게요. A의 육 제곱 나누기 A의 세제곱은 이 번은 A의 세제곱분의 A의 육 제곱이요. 그래서 A 세 개하고 A 여섯 개를 약분하니까 분자에 A 세 개가 남고 분모에는 일이 남아요. 일은 생략해서 써서 A의 세제곱 이렇게 쓰기로 했어요. 다시 일 번하고 이 번은 좀 쉬웠어요. 일 번은 바로 앞 십에서 삼을 빼니까 일곱 개 남았어요. 그래서 오의 칠 제곱 이렇게 됐어요.
여섯 개에서 세 개를 빼니까 세 개가 남아서 A의 세제곱 됐어요. 삼 번 볼게요. 삼 번. 삼 번 여기다 풀어볼게요. X의 오 제곱을 X의 오 제곱으로 나누시면 답 몇으로 나요? 일. 그렇게 하시는 분들 있죠. 지금요. 일. 그렇게 해주시면 좋은데 잘 안 되시면 분모에 x 다섯 개, 분자에 x 다섯 개. 분모는 뒤에 있는 것이 오는 것이고 분자는 앞에 있는 것이 가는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x 다섯 개하고 x 다섯 개 약분하니까 일분의 일이 남죠. 근데 일분의 일이라고 안 쓰고 분모에 있는 일은 생략해서 답 일 이렇게 쓰기로 했죠. <coughs> 근데 여기서 봐보세요. 오에서 오를 빼면 몇이 된다겠어요? 영. 근데 나누기에서는 영이 한 개도 안 남는 게 아니라 나누기에서는 일 그렇게 쓴다고 그랬어요. 일. 이렇게 바로 보시고 하시고요. 사 번 볼게요. 사 번만 잘 푸셨으면 되는데 y 제곱에서 y 팔 제곱을 나누는 거예요. 그럼 분모에 뭐가 가죠? 분모에 y의 팔 제곱이 가요. 뒤에 있는 것이 y의 팔 제곱이 가고 분자에는 뭐가 가죠? y의 제곱이 가는 거예요. 제곱은 여기서 y 두 개하고 y 여덟 개하고 약분하면은 여기서 y 몇 개가 남냐? 여섯 개가 남고 분모에는, 아니 분자에는 일 안 남으니까 일 이렇게 쓰기로 했어요. 그렇지만 답은 어떻게 쓰기로 했어요? 분자에 있는 일은 생략한다 안 한다? 안 한다. 그래서 y의 육 제곱분의 일 이렇게 쓰기로 했죠. y의 육 제곱분의 일이라니까 여기서 봐보세요. 이제 이거 바로 푸는 거. 두 개에서 여덟 개를 빼면 이에서 팔을 빼면 몇이에요? 이 빼기 팔. 이 빼기 팔은 육이 아니라 마이너스 육이에요. 이렇게 마이너스가 나오면, 마이너스가 나오면 아, 밑에 여섯 개가 있고 여섯 개가 있고 분자에는 일이 남는다. 이렇게 쓰는 거예요. 답 다들 확인해 보셨어요? 다 백 점 맞으, 맞으셨죠? 잠깐 이제 하고 쉬는 시간을 갖고 그 마지막 장의 마지막 문제예요. 예제 이 번 보시게요. 예제 이 번, 예제, 예제 이 번에 일 번, 이 번 좀 어렵게 나왔죠? 한번 풀어보셨나요? 풀이과정 다 저, 배웠는데, 어제 배웠는데, 어제. 어제 A, 이의 세제곱이, 음, 네 개가 있다. 네 제곱. 이렇게 가로치고 이의 세제곱이 네 제곱 있다. 이것은 네 제곱이라는 것은 이 안에 있는 것이 네 개 있다는 뜻이에요. 직접 써보면 이의 세제곱 곱하기 이의 세제곱 곱하기 이의 세제곱 곱하기 이의 세제곱으로 이렇게 써져요. 근데 이거 봐보세요. 세 개, 세 개, 세 개, 세 개가 곱해졌으면 전부 몇 개예요? 삼, 육, 구, 십이, 열두 개예요. 그래서 이의 십이 제곱 이렇게 쓴다고 그랬죠. 어제 잊지 말고 하시, 하라는 것이 뭐였냐면 가로가 있을 때, 가로가 있을 때는 이 지수끼리 곱해주기로 했어요. 가로가 있을 땐 지수끼리 곱해주기로 했죠. 그래서 이의 십이 제곱이 돼요.
그거 잘 기억하시고 이거 문제 풀게요. 예제 일 번에 일 번, 예제 이 번에 일 번. 여기 봐보세요. 가로가 있네요. 가로가 있으니까 오하고 삼을 곱해주면 되겠죠. A의 몇 제곱이에요? A의 십오 제곱이 되죠. 나누기 A의 사 제곱이 됐어요. 근데 이제 지금 나누기예요. 나누기면 간단히 다시 할게요. 십오에서 사를 빼기로 했어요. 지수끼리 빼기로 했어요. 십오에서 사 빼면 몇이죠? 십일이에요. 그래서 A의 십일 제곱 이렇게 쓰면 되는 거예요. 십일 제곱. 간단하죠? 예. 원래는 이렇게 A의 사 제곱분의 A의 십오 제곱 이렇게 써서 A 네 개하고 A 열다섯 개를 약분한다. 약분하면 여기에 A 십일 제곱이 남고 분모에는 일이 남기로 했어요. 일분의 A 십일 제곱인데 A의 십일 제곱 이렇게 쓰기로 했죠. 이렇게 해도 되, 되고 이렇게 바로 하셔도 되고 바로 하는 게 더 쉽죠. 이 번 볼게요. 이제 이 번 문제 볼게요. 가로가 어디에 나와 있죠? 여기 나왔어요. 여기 나왔으니까 이것부터 할게요. 가로부터 할게요. 앞에 엑스 십오 제곱은 그대로 쓰고 두 번째 거 가로가 나왔으면 지수, 지수끼리 위에 있는 숫자끼리 곱한다. 지수끼리 곱한다. 이 가, 이거 조그만 숫자를 지수라고 그런다고 했어요. 지수. 지수끼리 곱한다. 그럼 이, 오, 십이에요. 이, 오, 십. 그래서 x의 십 제곱 나누기 x의 칠 제곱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거, 이것만 가로만 풀었어요. 나머지 그대로 썼어요. x의 십오 제곱, x의 칠 제곱. 그래서 이제 나누기 나왔네요. 나누기 나왔으면 앞에서 뒤에 걸 빼기로 했어요. 첫 번째 거 나누기 할게요. 이거 십오에서 십 빼면 몇이죠? 다섯 개. 그래서 x의 오 제곱이 나와요. 나누기 x의 칠 제곱인데 이번에 이제 또, 또 나누기네요. 오에서 칠을 빼면 돼요. 오 빼기 칠이 몇이죠? 오 빼기 칠이. 이가 아니에요. 이가 아니고 몇이죠? 마이너스 이라고 그랬어요. 마이너스 이. 근데 마이너스가 나오면, 마이너스가 나오면, 아, 두 개가, 두 개가 밑에 들어가 있나 보다. 그래서 x 두 개가 밑, 밑, x를 쓰시고 x 두 개가 밑으로 들어가고 분모에 일 이렇게 쓰시던지. 다시요. 이거 볼게요. 이것을 분모로, 뒤에 있는 것은 분모로 간다겠으니까 x의 칠 제곱분의 분자로 간다겠으니까 x의 오 제곱 되는 거예요. 그래서 x 다섯 개하고 x 일곱 개가 약분돼서 일 남고 분모, 분자에는 일이 남고 분모에는 x의 제곱이 남았어요. 그래서 x의 제곱분의 일 이렇게 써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해도 되고, 다시요. 마이너스가 나온다. 오에서 칠을 뺐을 때 마이너스가 나오면 마이너스 이 이렇게 나오면 밑에다가 두 개를 써주는 거예요. 이, 이 두 개. 두 개가 남는 거 이렇게 써, 바로 써주시던지 이런 식으로 해서 쓰시던지. 지금 이 번이 제일 어려워요. 이 번 다시 한번 설명 녹화 뒤로 해가지고 다시 한번 들어보세요. 오늘 수업 여기까지 하겠습니다.